식당에 가면 식당 반찬의 아우라가 느껴지는 쫄깃하고 윤기 나는 어묵볶음이 나오잖아요. 그 오뎅 반찬 비법을 오늘 알려드릴게요. 판어묵은 길게 채 썰어주세요. 식용유를 두르고 채 썬 어묵을 팬에 넣습니다. 다진 마늘과 멸치 육수를 함께 부어주세요. 맛간장과 참기름, 물엿을 넣어주세요. 이제 끓여주시면 되는데요. 물기가 거의 없어질 때까지 졸여주시는 거예요. 이 중간 단계에서 어묵이 불어나는데 불안해하지 마시고 계속 끓이시면 됩니다. 이 단계를 지나서 쫄깃해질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. 모두 졸아들면 다진 대파와 통깨를 넣어 마무리하세요. 매운 걸 좋아하신다면 간장 어묵볶음의 절반을 덜어내서 고춧가루 한 큰술 추가해서 볶아주세요. 그러면 또 이렇게 맛있는 매콤한 어묵볶음이 완성됩니다. 식당 오뎅 반찬 비법, 쫄깃한 어묵볶음이었습니다.